댄 설리번과 벤자민 하디가 쓴 누구와 함께 일할 것인가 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이 처음으로 나사 본부를 방문했을 때의 일화입니다. 나사의 시설을 둘러보는 동안 케네디 대통령은 바닥을 걸레로 닦고 있던 청소원에게 내가 대통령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그리고 그 청소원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나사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청소원의 답변은 놀라우면서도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는 대통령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사람을 달로 보내는 일을 돕고 있습니다. 그 청소원은 단지 화장실 청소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더 큰 일, 대단히 중요한 일의 일부였습니다. 그 청소원은 목적을 갖고 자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목적이 있으면 그 일이 무엇이든 심혈을 기울여 최상으로 하게 되죠. 하지만 목적이 없으면 오로지 돈을 벌기 위한 일이 되어 얄팍해지기 마련입니다. 세 벽돌공에 관한 우화는 이 이야기를 더 명확하게 해줍니다. 십칠 세기 영국의 건축가 크리스토퍼 렌 경은 어느 날 자신이 설계한 런던의 세인트 폴 대성당을 짓고 있는 사람들 사이로 걸어갔습니다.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밝히지 않고 일꾼 중 한 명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나는 벽돌공입니다. 가족을 먹여 살리려고 벽돌을 쌓고 있죠. 라고 남자는 대답했습니다. 렌은 두 번째 일꾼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건설자예요. 벽을 쌓고 있어요. 라고 두 번째 일꾼이 대답했습니다. 렌은 세 번째 일꾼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대성당 건축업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위해 대성당을 짓고 있죠. 세 명의 벽돌공은 같은 일을 했지만 완전히 다른 목적을 갖고 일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벽돌공은 확대된 목적의 자유를 갖고 있었으며 그것은 그가 하는 모든 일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는 자기가 하는 일의 가치를 믿었고 그걸 더 크게 확대했고 덕분에 자신은 물론 다른 이들에게도 놀라운 영향을 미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계십니까? 아니면 마지못해 일하고 계십니까?
모든 일이 다 즐겁고 재미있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내가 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의미를 갖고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일은 소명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에 성실하다면 우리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을 잘 살고 있는 것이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에 성실하다면 하나님은 내일 나에게 더 놀라운 일을 맡겨 주실 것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더 큰 일을 맡기리라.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주님의 이 칭찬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 듣겠습니다. 송경민이 부릅니다. 일상.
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곳, 가장 귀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 내게 주신 곳 광야와 같아도 믿음과 소망 가지고 최선을 다하리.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일상을 통해 주의 나라 이루소서.
이천십사 년 개봉해서 천사백만 명의 관객을 끌어들인 영화 국제시장이 있습니다. 영화 국제시장은 한국 전쟁 때 있었던 흥남 철수작전을 배경으로 시작합니다. 엄마, 아빠, 그리고 세 명의 동생들과 함경남도 흥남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던 소년 윤덕수. 하지만 그 행복은 천구백오십 년 한반도가 남북으로 갈라져 전쟁을 하게 되면서 끝나버렸습니다. 덕순의 가족을 비롯한 흥남의 주민들은 서둘러 짐을 챙겨 피난길에 올랐지만 이미 모든 퇴로는 다 막혀 있었고 믿을 수 있는 테러는 미군들이 철수하려고 하는 화물선 메르디스 빅토리호가 유일했습니다. 배에 타고 있던 미 십군단 통역관 현봉학 씨가 제발 난민들을 구해달라고 애원을 했고, 미 십군단장 알몬드 소령이 그것을 허락해서 무기를 모두 버리고 난민을 대신 태우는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배가 아무리 크다고 한들 십만 명이나 달하는 난민들을 모두 태우기에는 역부족이었고, 제때 배에 오르지 못한 피난민들은 밧줄에 매달려서라도 올라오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덕수 역시 여동생 막순이를 들쳐업고 밧줄을 잡아서 올라오고 있던 도중 배에 오른 뒤에 뒤가 허전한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덕수는 곧바로 동생을 찾아 밑을 내려다봤지만 동생 흔적을 감춘 뒤였습니다. 딸아이가 없어진 것을 알게 된 덕수의 아버지 윤진규는 이제부터 내가 가장이니 가족들을 잘 지키란 말을 남기고 없어진 딸아이를 찾기 위해서 다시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 순간 멈춰있던 배는 출발해버렸고, 그렇게 덕수는 여동생과 아버지와 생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남은 가족들을 이끌고 덕수가 온 곳은 부산에 사는 고모가 꾸리고 있는 꽃분이네라고 하는 잡화점이었습니다. 주정뱅이와 사는 고모 역시 남을 돌볼 처지가 못됐지만 급작스럽게 굴러온 독수네를 쫓아내기는커녕 내 식구가 더부살이할 방 한 칸까지 내어줍니다. 그리고 덕수 또한 임시천막학교에서 만난 부산 소년 달구와 죽이 잘 맞는 친구가 되어서 낯설기만 하던 부산이라는 곳에서 익숙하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수십 년 후 청년이 된 덕수는 아버지의 말대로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온갖 궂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기쁜 소식이 날아듭니다. 공부에 매진하던 남동생 승규가 서울대에 합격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비싼 대학 등록금을 감당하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이런 친구를 위해 달구는 아주 좋은 일거리를 추천해 줍니다. 바로 파독 광부 모집. 머나먼 독일까지 날아가 석탄 캐는 일을 해야 하는 직업이었습니다. 하지만 고수입이라는 말에 결국 면접과 체력 검사를 통과하고 덕수는 독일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광부들과 나란히 파독 간호사 일을 하고 있던 영자를 만나 사랑에 빠졌고 고국에 돌아오자마자 결혼식을 치릅니다. 이후 부산에 있는 해양대학에 합격하며 오래전부터 꿈이었던 선장의 길을 걷습니다. 그 앞에 이제 꽃길이 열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터집니다. 영화 국제시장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이죠. 굳세어라 금순아, 함께 듣고 계속 나누겠습니다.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목을 놓아 불러봤다. 자자를 봤다. 그 순아 어디로 가고 길을 잃고 헤매었느냐. 피눈물을 흘리면서 일사이후 나 홀로 왔다.
일가 친척 없는 몸이 지금은 무엇을 하나. 이 내 몸은 국제시장 장사지기다. 금순아 보고 싶구나. 고향 꿈도 그리워진다. 영도다리 난간 위에 초생달만 외로이 떴다. 일가 친척 없는 몸이 지금은 무엇을 하나.
덕수에게 또다시 다가온 문제는 다름 아닌 막내 동생 끝순이의 혼수자금 문제였습니다. 끝순이는 혼수자금 문제로 엄마와 말다툼하는 것을 덕수가 듣게 되었습니다. 결국 덕수는 눈물을 머금고 선장이란 자신의 오랜 꿈을 접습니다. 그리곤 이번엔 전쟁이 난 베트남에서 기술자 일을 하겠다고 말을 합니다. 당시 베트남은 전쟁이 한창이었기에 철없는 동생만 혼수자금이 생긴다며 좋아할 뿐이었습니다. 엄마는 물론이고 영자조차도 과부 만들 셈이냐며 강하게 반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덕수는 베트남으로 갑니다. 기술 근로자로 건너가 일을 합니다. 가족을 위해 굳세게 살아온 그 시절 가장 평범한 아버지의 가장 위대한 이야기를 영화는 그리고 있습니다. 영화 국제시장의 마지막 장면에서 나이든 덕수가 오래전 헤어진 아버지를 떠올리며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버지, 이만하면 저 잘 살았지예. 가장 노릇 잘했지예. 어렵고 힘든 시절 가장들의 어깨에 지어진 삶의 무게를 절절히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내가 가장이다. 가족들 잘 돌보라고 당부한 아버지의 당부를 열심히 감당해내고 이제 그 무거운 짐을 벗을 수 있어서 조금은 홀가분해지고 가벼워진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데 그 모습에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영화는 가족을 포기하지 않고 책임지려고 했던 덕수의 노력을 통해 한 가정이 살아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사실 덕수 한 사람만은 아니었습니다. 덕수와 같은 그때의 장남, 장녀, 가장들, 그들의 헌신과 희생 덕분에 우리 가족들이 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살았습니다.
덕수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 가운데 겪는 사건들은 우리나라 근현대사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역사의 흐름 속에 몸부림치며 잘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본의 아니게 덕수는 우리나라의 역사를 압축해 보여주는 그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당시를 살았던 모든 평범한 사람들의 대표가 되어버렸습니다. 덕수의 개인 인생 속에 우리나라 역사가 체화되어 녹아 있습니다. 개인의 인생이 세상의 역사와 어떻게 만나고 작용하는지 다 알 길이 없지만 그래도 저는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영화 국제시장 못지않게 힘든 삶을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고 말입니다. 거대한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힘없고 이름 없는 개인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돌보십니다. 거침없이 흘러가는 세상사의 물결 속에서도 하나님은 내 인생을 주목하여 보시고 나를 천하보다 귀하게 여겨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하루도 용기를 내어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 삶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함께 찬양 듣겠습니다. 염동원이 부릅니다. 세상을 사는 지혜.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시는데 부족한 내 영혼은 아직도 갈 길을 모릅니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언제나 사랑해 주님은 그 자리에서 끝까지 놓지 않고 붙드시는데 부족한 내 마음은 아직 돌아올 줄 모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은 것 같던 순간에도 모든 아픔이 다 내 것인 것 같다 해도 항상 지키시는 나의 주, 세상을 살아갈 힘 되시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 보며 살게 하소서. 아멘.
네, 찬양 잘 들었습니다. 봄이 한창이죠. 어느새 철쭉도 예쁘게 피었습니다. 꽃을 보는 것은 언제나 즐겁고 기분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보실 때 예쁜 꽃을 보듯 그렇게 우리를 바라보지 않으실까요? 사랑하는 아무개야, 너는 꽃보다도 더 아름답구나, 그렇게 말씀하시며 말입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봄날 햇살 같은 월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히즈윌의 나의 힘 찬양 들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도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모두 평안하세요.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던 나의 마음이 주님을 예배할 때 기쁨이 넘쳐 흐르네. 흔들리는 나의 마음, 복잡한 많은 생각이 주님을 예배할 때 비로소 고요해지네. 나를 만드신 주님만이 나를 가장 잘 아시고 푸른 초장과 물가로 내 영혼 인도하시네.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던 나의 마음이 주님을 예배할 때 기쁨이 넘쳐 흐르네. 흔들리는 나의 마음, 복잡한 많은 생각이 주님을 예배할 때 비로소 고요해지네. 나를 만드신 주님만이 나를 가장 잘 아시고 푸른 초장과 물가로 내 영혼 인도하시네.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힘이요.